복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면 마음에 한 가지 소원이 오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알면은 마음에 어떤 소원이 오느냐? 아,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하다. 이거 하고, 아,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잘 모르는구나 이런 것도 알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오직 그리스도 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의 정함이 옵니다. 또 이 복음을 알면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서 방황하는구나. 하나님, 저들도 이 복음을 좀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 정해져요. 그래서 다니엘은 왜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됐는지 그 이유를 알았거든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뜻을 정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 거기에 역사하시잖아요. 또 바울은 왜 내가 사역이 이렇게 힘들었는가? 왜 내가 사역이 실패했지? 여기에서 답을 얻어요. 그래서 아, 그리스도만 말해야 되겠다. 그래서 작정을 해요. 고린도 들어갈 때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만 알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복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가운데 내 현장을 살리는 그러한 소원이 생기는 것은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그 현장을 살려요. 내 현장을 복음으로 살렸으면 좋겠다. 이 마음에 소원이 오잖아요. 그것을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 나 이 복음 전해서 내 현장 살려야 되겠다. 내 주위에 아는 사람들 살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정함은 우리에게 있는데 그걸 이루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거든. 그죠? 그래서 전도를 내가 정했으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마음을 정하면 하나님 그걸 이끌어 가세요. 고린도에 들어가면서 바울이 고린도 살려야 되겠다. 이 복음으로 고린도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리스도만 전해야지. 이런 마음을 정하고 작정을 하고 들어갔는데 하나님 거기에요 놀랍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밤에 주님이 나타나서 바울한테 그래요. 바울아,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그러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말해라.
1년 반 동안 거기 복음 전했는데 그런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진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거기서 만난 사람이 브리스가 부부예요. 거기서 첫 번째 열매가 스데바나입니다. 내 현장을 살리는 캠프를 여러분 하고자 하면 먼저 정해야 할 것이 있어요. 첫 번째, 나의 캠프가 정해져야 됩니다. 나도 복음 전하다 가야지. 나도 내 현장 살리고 나의 2, 3세 살리고 나의 렘넌트 살리고 가야지. 이러한 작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의 캠프가 딱 정해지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감사예요. 어떤 감사냐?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예요. 내가 구원받은 거. 하나님 은혜로 내가 하나님 자녀되고 이 저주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 저주 아래서 빠져나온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지금도 헤매고 돌아다닐 텐데 이런 나를 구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 진정한 감사가 누구에서 나오냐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한다 그랬거든요. 그 다음에요, 뭐가 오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 다른 말로 하면은 내 주장, 내 생각 이런 것이 자꾸 놓아져요. 하고 나면 별것도 아닌데 불편해요. 관계가 자꾸 트러블 생기거든. 내가 나오면 별로 좋지 않다는 걸 알게 돼. 그래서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돼요. 가정에 얼마나 일이 많아요. 현장에 얼마나 여러 일들이 많습니까? 그러면 그게 전부 다 갈등이 되거든요. 근데 내가 나오면은 해결책이 안 돼. 그죠? 그리스도 나와야 돼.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품어라. 그래서 품어서 뭐 하느냐? 온전히 합해라. 하나가 되라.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않으면요, 자꾸 분쟁 납니다. 갈등 생깁니다. 다툼이 나옵니다. 하나가 안 돼요. 아니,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데 하나가 안 돼. 그죠? 아, 예수 믿는 가정인데 하나가 안 돼. 왜 그러냐? 내가 나오면 그래, 내가 나오면. 그리스도로 하나를 이뤄가는 것. 그리스도 일치 그러잖아요. 그리스도로 하나가 되어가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내 안에 일어나야 돼. 그게 나의 캠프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 보지 않고 그리스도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보기를 원합니다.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 속에 뭐가 임하느냐? 성전. 어떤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전. 왜? 그리스도가 되니까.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셨잖아요. 하나님이 빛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먼저 빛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성전, 2025년도 기도 이 응답받는 첫 번째가 뭐야? 빛의 성전이잖아요. 내 안에 그리스도 돼야 돼. 그죠? 내 안에 그래야 성령 충만된다니까요. 빛의 성전. 그래야 하나님의 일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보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너희가 그걸 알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일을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도 모르게 그리스도 말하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전하게 돼요. 그걸 갖다 캠프라고 그래요. 그래서 캠프 이전에 나의 캠프가 돼야 된다. 간단히 얘기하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사가 나오면 돼. 그래서 늘 주님과 함께 24 그냥 늘 주님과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그죠? 일하면서. 그래서 나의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꿔라. 그게 뭐냐? 임마누엘. 그게 뭐냐? With. 그게 뭐예요? 24 보좌의 축복 누리는 거지. 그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게. 그죠? 그래서 모든 것을 기도로 다 바꿔버리라. 지나가는 생각, 부닥치는 일, 뭐 들은 말 다 기도로 바꿔. 예. 그 작정을 한 거예요, 바울이. 그리스도만 알기로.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5절에 보면 고린도에 들어가 가지고 주 예수를 전파하니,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믿는 사람도 나오잖아요. 그날 밤에 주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바울에게. 바울아, 이 백성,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그러니까 너는 담대히 말해라. 그렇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럼 캠프의 시작은 작정하면은 그 일을 이뤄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한 사람부터 시작을 해 나가세요. 그래서 한 사람부터 시작을 해라. 그 첫 열매가 스데바나예요. 아가야의 첫 열매가 바로 스데바나라고 바울이 16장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스데바나가 중직자가 된 거예요. 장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선교하는데 그 교회에서 모아진 선교 헌금을 가지고, 옛날에는, 지금은 막 그냥 우리가 뭐 보내잖아요, 인터넷을. 그때는 전부 인편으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모아진 헌금을. 누가 가지고 왔냐? 스데바나가 가지고 간 거예요. 스데바나, 브로고로, 그 다음에 아가이오. 이 세 사람이 중직자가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기뻤겠어요. 그 첫 열매입니다. 그와 같이 여러분 현장에 그 열매가 나온다니까. 그죠? 그래서 그 소중한 한 사람, 처음에는 연약하게 보이는 저 사람 예수 믿을까 그런 정도로 그런 사람이 만나지거든. 어떤 사람은 영적인 문제가 안 한가 해도 치유가 필요한 사람도 만나고 그래요. 그 사람들을 도와줘라. 한 사람부터. 이 사람들에게 뭘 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들어가서 주 예수 전파이거든. 그래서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 다 끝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왜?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그랬거든요. 내 죄를 사하시려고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하늘 보좌리고 이 땅에 오신 것은, 그죠? 자기 몸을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여시고 사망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꺾어버리시기 위해서 주님이 대신 우리 대신 사망을 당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은 생명이 내 안에 임하고 모든 죄에서 사함받고 의롭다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돼서 언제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여기다 확신을 심어줘야 돼요. 새로 믿는 사람은. 이게 영접으로 끝나려고 하면 안 돼. 이 사람이 예수님 영접해서 구원을 받았거든. 확신을 심어줘야 돼요. 이제 기도하면 된다. 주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도와줘야 될 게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주님과 함께해라. With. 그죠? 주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임마누엘. 그죠? 주님과 모든 것에서 하나 되라. Oneness. 그죠? 그 주님이 뭐라고 그러냐? 내가 너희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천국까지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5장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절로 과실을 맺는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예수 믿고 구원받았죠. 모든 저주 재앙에서 빠져나왔잖아요. 그 다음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축복을 다 받았잖아요. 로마서 8장 31절에 그랬잖아요. 그 아들 예수와 더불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지 않겠냐. 아니, 뭘 하나 띄워놓고 줘요. 다 주는데. 그죠? 우리는 다 받은 거예요. 아, 뭐 그 축복을 어떻게 누리냐. 그래서 기도예요. 그죠? 아, 주님과 사귀면, 주님과 교제하면 누리게 된다니까. 아니, 도둑놈하고 같이 하면 도둑질 하지. 아, 사기꾼 만나고 같이 어울리면 사기칠 거 아니에요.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 주신 축복을 누리게 돼 있는 거예요. 뭘로 누리느냐? 기도가 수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 다음으로 중요한 게 기도예요. 하나님 자녀에게. 어떻게 누르면 정시기도, 24기도, 문제, 사건, 위기, 갈등이 오면은 25기도, 그죠? 영혼을 놓고 집중기도, 뭐든지 기도로 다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 일하면서도 기도해라, 공부하면서도 기도해라. 예, 다른 말로 늘 주님과 소통하라 그 말이거든요. 싹 그걸 갖다 주님 뭐라 그러냐, 사귐 그랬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귐이라. 뭘로 누리느냐? 사귐이라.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뭐 구원받으려고 애쓸 것도 없고 축복받으려고 애쓸 것도 없고 누리면 되는데, 이제 뭐 하면 되느냐? 딱 한 가지 소원 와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뭐가 오느냐? 소원이 와. 아, 나도 복음 전하고 갔으면 좋겠다. 나도 다른 사람 살리고 갔으면 좋겠다. 나도 전도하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이 와요. 누가 주시냐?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원래 우리 마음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셔요. 이때 작정만 하면 돼요. 하나님, 나도 복음 전하고 갈래요. 그러면 그때부터 누가 일을 시작해 나가냐? 성령께서 그 일을 해나가요. 우리가 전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성령께서 그 일을 해나가요. 그래서 전도자의 삶에 대해서 알려줘야 돼요. 마가복음 3장 13절에 그랬죠. 15절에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거기 보면은요, 주님이 불러가지고 함께하는 비밀을 얘기를 하시고 함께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필요에 따라서 주님이 또 보내사, 보내는 분이 주님입니다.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먹고 있으면 주님이 내 현장을 살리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나가시죠. 근데 누가 그걸 하느냐? 마음을 먹어야 돼. 뜻을 정해야 하나님 역사하시거든. 그죠? 억지로 막 끌어가다 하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나 전도자는 그 마음만 먹으면 된다. 내 현장 살려야 되겠다. 하나님, 나도 나의 현장 살리고 나의 237 살리고 나의 미래 살리게 해주세요. 예. 그래서 캠프할 때 이 캠프의 마음을 여러분이 정하되 진행은 하나님께 자꾸 위임을 해야 돼요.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듭니다. 누구를 전도할까? 하나님이 마음 주신 대로, 문 여시는 대로 자꾸 진행을 해나가야 돼요. 하나님이 진행하도록 해야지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캠프할 때 우리가 하려고 하면 힘들다. 그게 아니라 시작하면 성령께서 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뭘 하려고 열매 맺으려고 막 그러지 말고 그냥 편안하니, 그죠? 나오면 나오고 안 나오면 안 나오고, 그죠? 캠프 자체가 하나님 기쁨이라니까, 그죠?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성령 인도받으면 돼.
여러분 대심방 하면서 그 명단 적었잖아요. 전도 대상. 그냥 그 사람들 이름 놓고 늘 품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열어나가죠. 근데 그 마음을 먹고 있어야 돼. 예. 거기다 적었으니까 땡 해버리면 안 되고 늘 마음에 품고 있으면 그 사람을 살려나가시는 분은 하나님이 해나가십니다. 예, 어떤 사람이 먼저 준비될지는 그건 몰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혼을 예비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비한 영혼이 나온다. 품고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받으면 예비한 영혼이 뭐 나와. 예. 그 사람에게 예비된 영혼인지 아닌지는 복음 전해보면 알아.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다음에 미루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아직 준비가 덜 된 거예요. 그죠? 기다려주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복음을 받아. 아, 기뻐. 너무 기뻐. 이 사람이 예수님 영접하면 아, 막 이거 뭘로 표현이 안 돼. 이 사람이 막 예수님 영접하고 말씀을 막 더 듣고 싶어해. 그러면 이게요, 아무것도 안 보여. 그 사람 막 계속 도와주고 싶어져. 그러니 천국에서 얼마나 천국의 잔치가 벌어지겠어요. 이게 전도의 기쁨입니다. 캠프의 기쁨이에요. 이 일이 계속 일어난다고 해보세요. 막 한 주간이 막 금방 지나고 막 1년이 금방 지나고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보면은 막 너무 막 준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받은 것도 없는데 그냥 기뻐지고. 이게 캠프입니다. 그럼 이 바울이 스데반을 딱 볼 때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아니, 첫 열매야. 고린도 아가야 지역에 들어가가지고 첫 번째 맺은 열매가 스데바나인데, 스데바나가 장로가 돼서 중직자가 돼가지고 와서 선교 돕는다고 성도들이 헌금을 모아가지고 왔어. 얼마나 마음이 시원하겠어요. 그죠? 나와 너희들에게 시원케 하는 자라. 그게 거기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여러분 현장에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뭐 처음에 막 훌륭했겠어요? 아닙니다. 그래서 부족한 사람, 연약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영적인 문제 있는 사람, 이 사람을 다 갈급하거든요. 그래서 주님도 이러한 사람들을 치유 사역부터 시작을 해요. 병 걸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도와주다 보면 이 사람이 일꾼 되고 제자 되고 중직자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 캠프 속에서 나오는 그런 열매, 그리고 헌신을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캠프 속에서 나오는 헌신을 따라가라. 고린도전서 16장 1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복음을 받고 세워졌잖아요. 세워졌는데 이 교회가요, 계속해서 빛을 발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 예루살렘 교회가 한참 떨어졌잖아요. 여러 나라를 걸쳐가야 될 정도로 먼 데인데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는 얘기 듣고 헌금을 드린 거예요. 처음에 드릴 때 헌금은 바울이 가서 얘기를 했더니 막 그 자리에서 막 모은 거야, 헌금을. 어떤 사람은 못 드린 사람도 있고 드리고 싶은데 어떤 사람은 그냥 대충 있는 대로 그냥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이번에는 너희가, 여기는 연보라고 나와 있어요. 16장 1절에 보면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해라. 그래서 먼저 따로 먼저 준비를 해가지고 모아라. 그 다음에 가거든 내가 너희들한테 가면은 바로 그 헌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가서 예루살렘 가서 교회 도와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라. 다른 미리 준비해라 그 말이에요. 그죠? 예. 우리 하나님 헌금할 때도 그러잖아요. 미리 헌금을 떼서 이렇게 준비하는 거하고 어느 어떤 갑자기 상황이 생겨서 이렇게 헌금할 때도 있잖아요. 그냥 호주머니 있는 데에서 지갑에서 꺼내가지고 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게 믿음과 감사를 담아. 하나님이 어떤 거 더 기뻐하시겠어요? 우리가 선물을 받아도 그러잖아요. 딱 이렇게 준비돼가지고 포장된 거하고, 야, 너 생일이야? 아, 너 선물 못 샀는데, 야, 예. 이게 호주머니에서 그냥 이게 좀 뭐 이걸로 선물 사라. 이거하고 다르지요. 그죠? 받는 사람의 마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16장 14절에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라. 그죠? 마음이 담아야 된다 그 말이죠. 그죠? 주를 위해서 봉사할 때나 헌신할 때, 또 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사랑으로. 그래서 마음이 담긴 헌신을 놓고 기도하시고요. 고린도전서 16장 15절 18절에 보니까 이 속에서 나온 이 헌신된 중직자 세 사람, 스데바나, 브로나도, 그 다음에 아가이고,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오늘 17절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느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그랬는데 15절에 보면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그렇게 됐잖아요. 그죠? 처음 예수 믿는 게 가서 복음 전하는데 근데 이 사람이 중직자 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익산 안디옥교회 Remnant 이제 리더들이 중직자가 될 겁니다. 그죠? 가까운 시일 내에 해야 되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작정이 중요합니다. 중직자 되는 것도 중요한데 중직자 될 때 마음의 뜻을 정한 게 있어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거든요. 그러면 스데바나는 어떤 마음을 작정을 했냐면 15절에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아노니 너희가 아는지라 그렇게 돼 있어요. 바울도 알아. 그 다음에 교회 성도들이 다 알아. 새로 나온 성도, 연약한 성도들을 얼마나 돕는지를 알아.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17절에 보면 스데바나와 그랬는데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그들이. 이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거기 보니까 기뻐하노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을 소문으로 들은 거야. 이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이 어려운 사람 도와줬다고 자랑하겠어요? <laughs> 그런 얘기 않지. 근데 바울이 어떻게 알았냐 그 말이에요. 소문이 온 거예요. 스데바나, 브로고로, 그다음에 아가 중직자 바울 선생님이 세웠잖아요. 그분들이 얼마나 교회를 섬기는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어려운 사람들을 얼마나 채우는지 모릅니다. 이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이게 바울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18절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면 이 편지는 지금 스데반한테 쓴 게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한테 쓴 거야. 그러면서 스데바나와 그 장로들, 중직자들을 좀 칭찬하는 거예요. 성도들한테. 그들이 너희도 시원케 하고 나도 시원케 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그들을 도와서 순종해서 정말 교회가 하나 돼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라는 그런 교회가 되라. 지금 그러고 보낸 거예요. 야, 이 중직자 이 팀이 세워진다는 거, 정말 하나님 마음에 시원한 그런 중직자가 세워진다는 게 얼마나 전도자에게도 기쁨이 되는지 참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중직자들이 늘 기도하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 중직자들이 새로 일어나면은 이분들 마음에 이런 마음이 늘 담겨서 정말 앞으로 원리스 되어서 세계 복음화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게 우리의 소원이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일은 먼저 마음에 정하면 하나님이 작은 데서부터 시작을 해 나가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감사로 여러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내가 어떤 구원받는가를, 어떤 축복을 받았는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새롭게 하고 그 은혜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로 진정한 감사와 그리고 주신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가운데 현장도 살리고 237도 살리고 우리 렘넌트 살려서 미래도 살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로 품어야 돼요. 이렇게 마음에 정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품어야 될 현장은 세 군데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이 선교대회를 통해서 중직자 대회를 통해서 앞으로 WRC 통해서 계속 나올 겁니다.
나의 현장이 있어야 된다. 나의 지역. 그 다음에 나의 237 있어야 된다. 예, 왜 그냥 5천 종족 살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 더, 나의 미래 있어야 돼요. 나의 미래 Remnant 발판이 되는 3인 1조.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은 Remnant가 필요하다면 뭐든지 도우세요. 일을 사는 경제 축복 주옵소서. Remnant 경제 주세요. 예, 교회가 도우지 않아도 될 만큼 내가 품은 Remnant에 나는 멘토가 될 것이고, 나는 Remnant의 뭐냐 리더가 될 것이고, Remnant의 발판이 될 것이고, Remnant에서 완전 헌신하고 간다. 이 중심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요, Remnant 한 명 붙이겠어요? 그죠? 많은 Remnant 도울 그런 하나님이 문을 여실 겁니다. 그걸 갖다 Remnant 경제 그럽니다. 우리 익산 안디옥의 중직자들은 진짜 Remnant를 위해서 따로 딱 이렇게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뭘 만들자는 거냐? Remnant 도와서 뭐 하자는 거냐? 아니, 5인 1조, 그 다음에 2인 1조 팀 세워가지고 뭐 하자는 거냐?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는, 그죠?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는 전도하는 팀 구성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모델이 안디옥교회예요, 성경에. 그래서 우리는 그 모델 따라서 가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근데 그 마음을 정하면은 누가 아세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그죠? 그래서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교회 되도록, 또 우리 중직자, 또 Remnant 리더, Remnant 되도록 우리 같이 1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